파스타 and 스테이크 전문점인데 브랜드가 메리토리아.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스테이크도 있고 또 파스타 요리도 있고, 요즘은 이렇게 외식업도 아주 많은 메뉴를 취급하기보다는 한두 가지를 특화한 이런 전문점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고, 또 손님들이 이런 전문점을 많이 선호하죠. 그래서 메리토리아는 파스타하고 스테이크를 전문으로 하는 전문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